안녕하세요. 오, 저기까지가 계시네. 안녕하세요. 아, 첫 곡으로요. 또 우리 국악관현악단과 같이 함께 하잖아요. 그래서 창부타령이라는 곡 오랜만에 불러봤는데 괜찮았나요?
네.
<laughs> 아, 우리 경기소리의 백미라고 불리는 노래입니다. 창부타령. 우리 것이 맞아요. 우리 것이 했는데 누가 신승태 하셨어요? <laughs> 우리 것이 신승태 아니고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. 우리 것이 고맙습니다. 아, 저는 이제 올라와서 한곡했지만 같이 지금 연주해 주신 우리 영남국악관현악단 여러분들 너무 연주 좋죠? 박수 한번 주세요. 너무. <laughs> 예. 어떻게 알았어요? 우리 저 지휘자님, 김현호 지휘자님입니다. 김현호 지휘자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, 여러분. 우리 지휘자님 팬클럽이신가 봐요. <laughs> <clears throat> 너무 좋더라고요. 저도 밑에서 이제 우리 수연이 하는 거 들으면서 근데 와, 연주가 너무 좋아가지고 빨리 올라가서 노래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고 올라왔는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예. <laughs> 저 더 잘해 주실 거죠? 예, 고맙습니다. <laughs> 자, 다음 곡은요. 제 노래 한 곡 안 하고 갈 수 없잖아요. 제가 사실 이 서구 서풍 콘서트에 작년에 왔었어요. 그런데 구청장님, 서구청장님 내년에 또 올 수 있게 저 좀 또 불러주실 거예요? 아무리 막 이랬는데 이렇게 약속을 지키셨네요. 세상에. 구청장님 어디 계세요? 어디 앉아 계시나요? 구청장님 감사합니다. 약속. 그러면 내년에 한 번 더 약속. <laughs> 여러분, 구청장님한테 박수 한번 세게 쳐주세요. 그러면 저 신승태 내년에 또 오라고. 박수 빨리 빨리 빨리. 고맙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아, 제 노래 한 곡 부를게요, 여러분. 요즘 장안의 화제인 곡이죠? 사랑불이라고. 아세요? 모르면 유행이 뒤처지는 거예요. 지금 약간 대답 소리가 작은 것 같은데 사랑불 아세요?
네.
아, 좋아요. 자, 사랑불 바로 가보겠습니다. 사랑불! 그거 말하시면 돼요. 뿔 아니고 불입니다. 러브 파이어. 사랑불. 자, 가보겠습니다. 박수 주세요. 사랑불. 사랑불은 있는데 박수 쳐요! 사랑불 사랑불 소리 질러! 살며시 다가왔어, 살며시 다가왔어. 그 사람아, 시작도 외면할 걸 못 본 채 돌아서는 걸. 마지막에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러분 다 같이 좀 해주세요. 우리 지연이 팬분들도 좀 같이 해주세요. 이따가 지연이 나오면 다 같이 박지연 할 텐데 신승태 시작!
신승태! 신승태! 신승태!
<laughs> 고맙습니다. 아우, 세 번 딱 좋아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간단 명료 세 번 좋습니다. 사랑풀이라는 제 노래인데 어떻게 괜찮나요?
네.
예, 이거 굉장히 지금 뜨고 있잖아요. 이거 모르면 유행이 뒤처지. 구청장님 아세요? 아세요? 그럼 맞아. 구청장님 아시면 다 아는 거야. <laughs> 자, 우리 일단 서구는 다 아는 거예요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제 사랑불 많이 사랑해주셔서 고맙고요. 앵콜 안 나왔지만 한 곡 더 하겠습니다. 제가 <laughs> 한 곡 더 할게요. 제가요, 다음 곡은요, 제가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불러서 굉장히 큰 화제가 됐어요. 모르시죠? 화제를 그럼 만들어주세요, 여러분이. 오늘부터 화제는 사실 안 됐거든요. 만들어주세요. 자, 뭐 유튜브 같은 데 가면 영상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고 하시면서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라는 노래인데요. 한번 불러볼까요? 우리 박수 많이 치면 너무 좋잖아요, 그죠? 우리 영남국악관현악단 박수 한번 주세요. <laughs> 박수 많이 치면 건강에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아니 저기 뭐 가족분들 오신 거예요? 팬클럽? <laughs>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예, 자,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불러보겠습니다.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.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. 돌아서면 무심하는 말이 그 무슨 뜻인 줄 알았어요.
하고 오지 못한다는 말을 철없던 시절에 들었노라. 돌아서면 무심하는 말이 그 무슨 뜻인 줄 알았으랴. 감사합니다. 이제 앵콜 나오네요. 이제. 아까 안 나와가지고 삐자고 내려올 뻔했네요. 아유 이제 속 시원하게 진짜 앵콜 해야 되겠네. 아유 진짜 속 시원. <laughs> 여러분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라는 곡인데 제가 한 3년 전에 불렀어요. 근데 약간 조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듯 하면서 갑자기 안 가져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이 유튜브에 조회수가 뭐 올라갈 것 같이 하다가 갑자기 안 올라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한 번씩 찾아주세요. 알겠죠? 네. 알겠죠? 네. 근데 사실 이 노래보다도 뭐가 중요하냐? 사랑벌. 제 노래 두 번씩 들어주시고 오늘 알겠죠? 오늘 저녁에. 그리고 제가 요즘 밀고 있는 노래가 있습니다. 증거라는 노래인데 들어보셨어요? 증거. 오늘 사실 준비 안 했거든요. 진짜로 나를 사랑하신다면 증거를 보여주세요. 그런 노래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여기 대구니까 증거가 아니고 정거죠. 정거를 좀 보여주세요. 알겠죠, 여러분? 아까 어떤 어머니께서 오셨는데 어머 나 신승태, 나는 그 노래 너무 좋아해 요새. 정인, 정인. 그래서 정인이요? 정인이라는 노래 좋아하는데 아 정거, 정거. 정거라는 노래 제가 요즘 밀고 있습니다. 많이 들어주세요. 알겠죠, 여러분? 자, 그럼 앵콜이 나왔으니까 마지막 곡으로 우리 여러분들 다 같이 할 수 있는 트로트 메들리 준비했습니다. 저희 영남국악관현악단과 김현호 지휘자님과 함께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 다 같이 박수치고 같이 불러주세요. 알겠죠? 알겠죠?
예.
너무 스트레스 다 날리고 하세요. 아우, 날도 너무 선선하고 너무 좋네, 세상에. 너무 좋죠?
예.
자, 불러보겠습니다. 박수 주세요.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흘리다오 흐르는 내 인생 소원이란다. 못다한 그 사랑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잡을 수는 없지 않느냐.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이 울리나요? 흐르는 내 인생 소원이란다. 지나간 그 옛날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잡을 수는 없지 않느냐. 청춘아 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? 사랑해 사랑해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그만 청춘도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그저 눈물이 나네요. 아까운 나이인데. 사는 게 뭐 별거 있다. 아니야, 여기 너무 멀어. 다 그런 거지 이런 사람아. 미련 따위 없는 거야. 후회도 없는 거야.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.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. 고맙습니다.